여러분 안녕하세요. 김원호티비의 김원호입니다. 김원호 교수의 명문장으로 배우는 일본어 독해 시간입니다. 제 교재 삼 장에 나오는 테마로 강의하겠습니다. なぜ大学へ行かなきゃならないの 라고 하는 테마입니다. 왜 대학교에 가지 않으면 안 돼요? 라고 하는 테마입니다. 이 장에 나오는 일본어의 문말의 표현이라든가 중요한 어구 또는 문형 표현, 또 단어 하나하나의 그 악센트의 문제, 일본어의 긴 문장을 어떻게 해석할 것이냐, 의역을 할 것이냐, 직역을 할 것이냐, 종합 일본어 공부 시간입니다. 여러분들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시청하시기 전에 아직도 구독, 좋아요를 누르지 않으시면 눌러주십시오. 보다 좋은 내용으로 보답하겠습니다. 교재 제삼 장에 나오는 테마입니다. なぜ大学へ行かなきゃならないの?なぜ大学へ行かなきゃならないの? 라고 하는 테마입니다. 왜 대학교에 가지 않으면 안 되나요? 왜 대학교에 가지 않으면 안 되나요? 라고 하는 테마입니다. 에, 오늘은요 삼 다시 일의 본문의 전반부만 강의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천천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にねんまえのある秋の夜のこと、じゅうななさいになる娘マギがふと口にした質問思えば、それがその翌年の我が家を大きく揺さぶることになったのだった라고 하는 내용입니다. 여기서요, 에, 먼저 테마에 나오는 말의 용법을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なぜ大学へ行かなきゃならないの 라고 하는 내용입니다. 그죠? 이 の는 뭐 종조사 の죠. 여성들이 잘 붙여주는 の입니다. 물론 남자들도 사용할 수 있죠. 뭐 묻는 말에 잘 쓰는 말이죠. 그죠? 묻는 말에 잘 붙여주는 종조사입니다. 그리고요, なきゃならない라고 하는 어구 여러분들 다 아시죠? 요거요, なければならない입니다. なければならない를 なきゃならない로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회화체에서 이렇게 줄여서 축음화해서 발음을 축소해서 쓸 수 있겠죠. 그죠? 축음화 현상이라 그럽니다. 이것을 갖다가 なきゃならない, なければ를 なきゃならない 이렇게 했습니다. 그러니까 なければ란 말을 조금 빠르게 발음하면 なけりゃならない 이렇게도 되고요. なきゃならない 똑같은 뜻입니다. 그죠? 그래서 왜 대학교에 가지 않으면 안 되나? 반말이죠. 사실은요. 반말입니다. 그죠? 조금 부드럽게 우리가 한국말로 옮길 때는 왜 대학교에 가지 않으면 안 되나요? 라고 조금 경어적인 느낌으로 보죠. 뭐. 마지막에 나오는 이 の는 뭐라고요? 종조사입니다. 질문하는 の입니다. 여성 용어예요. 그렇지만 남자들도 잘 쓰는 말입니다. 제삼 장에 나오는 문장은요, 전체적인 어떤 내용이 어떻게 되어 있냐면 주인공이 두 사람입니다. 엄마가 나옵니다. 오카상이 나와요. 오카상이 나옵니다. 오카상이 나오고요. 또 한 사람은 무스메가 나옵니다. 딸 무스메, 무스메가 나옵니다. 무스메의 이름은 여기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마기가 되어 있습니다. 마기.
마기. 여러분들 영어에 매기의 추억 있죠. 그죠? 매기의 추억을 갖다가 매기라고 하는 말을 갖다가 일본어식으로 발음하면 마기라고 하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표기하고 있습니다. 이 두 사람이 주인공입니다. 근데 여기 오카상은요, 딸에 대해서 교육에 굉장히 관심이 많습니다. 에, 여기에 나오는 내용은요, 미국에서 일어난 교육의 어떤 사항을 이야기하는 거니까요. 여러분들 뭐 참고로만 그렇게 아시면 되겠습니다. 우리나라로 말할 것 같으면은 강남에 사는 교육구 마마죠. 교육구 마마. 아주 자식에 대해서 교육률이 강한 엄마를 말하겠습니다. 뭐 두 사람이 나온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여기 나오는 이 내용은요, 뭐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리더스 다이제스트의 한 테마의 일부입니다만은 원문은 영어로 되어 있습니다. 그죠? 미국에서 일어난 교육의 어떤 현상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にねんまえのある秋の夜のこと 이렇게요. 이 칸마가 나오고 何々何のこと 칸마가 나오는 경우 이런 문장을 우리가 여러 번 본 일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 幼い時のこと 우리 옛날에 나왔잖아요. 제가요 어렸을 때 이야기예요. 이렇게 물론 칸마로 돼 있지만 하나의 문장으로 이야기를 해보는 게 좋습니다. 문장으로 해석을 해버리는 게 좋아요. 이 년 전에 어느 가을날 밤에 이야기예요. 있었던 사건입니다. 사건이면 사건입니다. にねんまえのある秋の夜のこと. 여기 ある는요. 여기 ある는요. 연체사예요. 어떤 날 가을, 어느 가을날 이 말입니다. ある日예요. ある日. 어떤 날, 예, ある日 어떤 날. 연체사라 그럽니다. 동사가 아니에요. 연체사일 때는 해석은 어느 가을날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이 년 전에 어느 가을날 밤에 일어났던 사건입니다. 이야기를 풀어서 여러분들이 해석하시면 되겠습니다. じゅうななさいになる娘マギがふと口にした質問 질문이 하나 있습니다. 口にした口にした 말을 해버렸다는 얘기죠. 입으로 하다란 말은 口にする란 말은 입으로 하다란 말은 말을 배설을 해버렸다는 얘기입니다. 그죠? 이야기를 한 그런 질문입니다. 그것도 갑자기요. ふと 갑자기 뭐 뜻밖의 이런 말이니까요. 딸의 이름은 아까 이야기대로 마기람, 매기입니다. 매기의 추억, 매기로 생각하시면 돼요. 나이는 열일곱 살입니다. じゅうななさいになる娘マギ입니다. 열일곱 살이 되는 우리 집의 딸 마기가 갑자기 뜻밖의 뱉은 질문이 하나 있습니다. 이 질문이 어떻게 했습니까? 思えば 생각을 해보면 それが 그것이 その翌年の我が家を大きく揺さぶることになったのだった. 뭐 だった는 과거 형태네, 그죠? 과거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하는 것이 됐다. 뭐 하는 것으로 됐다란 얘기는 말하게 됐다는 얘기죠. 그죠? 揺さぶる란 말은 흔들다란 말이죠. 요동치는 걸 말합니다. 크게 흔들었던 것이에요. 누구 집을 그랬습니까? 我が家입니다. 我が家라고 읽어야 됩니다. 우리 집을 크게 흔들었던 것이다. 뭐 반말투로 되어 있지만 우리 집을 갖다가 우리 딸의 말 한마디 때문에 온 집안을 갖다가 크게 흔들어 놨다는 거다. 이런 얘기입니다. 지금 생각해보면요. 그것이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우리 집을 갖다가 크게 흔들었던 것이다. 다시 하겠습니다.
にねんまえのある秋の夜のこと、じゅうななさいになる娘マギがふと口にした質問。이 년 전에 어느 날 가을철의 밤의 이야기입니다. 열일곱 살 된 우리 딸 아이 마기가요, 갑자기 뜻밖의 말을 한 거예요. 질문을 했습니다. 어떻게 질문했습니까? 제목과 같이 했습니다. お母さん、なぜ大学へ行かなければならないの? 다른 말로요? 줄여서요. なぜ大学へ行かなきゃならないの? 왜 대학에 가야 돼? お母さん、お父さん. 이 말입니다. 내년에 내 고삼이거든요. 내년에 대학 꼭 가야 돼요? 이거예요. その頃、高校のクラスメートは皆大学進学のことで頭がいっぱいなのに、娘はこう言ったものである。다시 한번요. その頃、高校のクラスメートは皆大学進学のことで頭がいっぱいなのに、娘はこう言ったものである。である라고 한 문장체로 되어 있습니다. 그죠? 우리 딸애는 이렇게 말을 한 것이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 당시 その頃입니다. 高校のクラスメート, 우리 딸아이의 친구들, クラスメート들은 모두 뭘 하고 있었습니까? 皆입니다. みんな를 말하죠. 그죠? みんな를 줄여서 皆라고 할 수 있습니다. 大学進学のことで 뭐로? 대학 진학의 일로, 니 내년에 어느 대학 갈래? 무슨 과 갈래? 이런 것으로 그냥 頭がいっぱいなのに,のに란 말은요, 이때는요 접속조사입니다. 뭐뭐인데도, 뭐인데도 불구하고, 뭐 이런 접속조사를 이야기합니다. 머리가 いっぱい다 합니다. いっぱい다가 뭡니까? 꽉 찼다 이 말이지. 머리가 꽉 찼어요. 뭐로요? 어느 과 갈래? 전공을 뭐 할래? 어느 대학 갈래? 이거로 그냥 머리가 꽉 차 있는데도 불구하고 우리 딸의 마기는요, 이렇게 이야기를 갑자기 한 거예요. なぜ大学へ行かなきゃならないの?なぜ大学へ行かなきゃならないの? 뜬금없는 이 표현을 해가지고 우리 가정을 갖다가 뒤벼놨다 이 말이죠. 흔들어놨다 이 말입니다. 大学に行く必要なんてあるのかしら？来年になったら大学に進学しなければならないなんて法律でもあるの？来年は私他のことをやってみたいのよ。 다시 한번요. 大学に行く必要なんてあるのかしら？来年になったら大学に進学しなければならないなんて法律でもあるの？来年は私他のことをやってみたいのよ。大学に行く必要なんて가 나왔습니다. なんて란 말이 뭐냐 이 말입니다. 요 밑에 좀 정리를 해놨습니다. 이 なんて는요, これは何ですか 그럴 때 어찌하자 한자를 썼어요. 이렇게 어찌하 묻는 말이에요. 사실은요. これは何ですか 그럴 때 なん 어찌하자를 쓰면 됩니다. なんて라고 하는 말은요, 조사에 지나지 않아요. 조사 중에도 부조사라는 게 있다고 그랬죠. 한 스물다섯 개 정도 된다고 그랬습니다. 예, 두 군데가 나옵니다. なんて 여기 나오죠. 그죠? しなけりゃならないなんて 나옵니다. 그죠? 이 なんて란 말은요, 두 가지의 용법으로 일단 공부를 해 두시죠. 하나는 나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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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또 뭐뭐뭐뭐 등이라고 뭐 하는 것 이런 거 있죠, 그죠? 주로 이제 앞에 명사의 꼴을 앞에다가 붙여서 명사에 해당되는 말을 갖다가 앞에다 붙여서 말을 하면 됩니다. 물론 이제 단순한 순수한 명사 이외에도요, 어떠한 sentence가 나올 수도 있어요. 긴 문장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에, 나도 또라는 의미로 이렇게 해석을 하면 되겠다. 뭐뭐뭐뭐 등이라고. 그러니까 등이라고라고 하는 말은 굉장히 좀 뭐라 그럴까요? 앞에 나오는 어떤 말을 갖다가 좀 경멸스럽게 하는 말이에요. 어떻게 보면 경멸스럽게 하는 표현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 말로 보면 뭐뭐뭐뭐 따위 같은 거, 그 따위 같은 거, 그거 필요 없어, 뭐 이런 식이죠. 그죠? 그 따위 같은 거 뭐 어떻게 보면 이 앞에 나오는 말을 갖다가 경멸스럽게 말하는 그 꼴이 아니냐. 뭐 가끔 우리나라 말로 뭐뭐뭐라니, 그 사람 오늘 안 왔어? 왜 결석했지? 몸이 아프다니 뭐니 이유가 많아, 뭐라니 이런 표현으로도 잘 씁니다. 또는 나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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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이유 뭐뭐라고 하는 이라고 하는 느낌으로도 잘 쓴단 말이죠. 앞에 나오는 어떤 명사적인 어떤 형태의 말들이 sentence가 나와서 하나의 명사로 이렇게 취급되는 경우도 있겠죠. 그죠? 하나의 예를 든다 그럴까요? 이렇게 두 가지의 표현으로 공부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요, 大学に行く必要なんてあるのかしら. かしら라고 하는 말은 여성 종조사죠. 여성들이 잘 붙여주는 의문시하는 그런 표현입니다. 의문시하는 그런 종조사입니다. 뭐뭐뭐 할까, 있는가, 뭐뭐뭐 있는가 이런 표현이죠. 대학에 갈 필요 같은 거, 대학에 갈 필요 같은 거, 그런 거, 그 따위의 것들, 그거 있는가, 필요가 있는가. 이 なんて 앞에 나오는 말은 이러한 긴 말들, 하나의 어떤 sentence적인 말들이 나올 수도 있고 하나의 명사적인 단어를 나와서 이 말을 갖다가 상당히 좀 경멸스럽게 이야기하는 그런 느낌으로 우리들이 뉘앙스를 느낄 수가 있습니다. 경멸스럽게 하는 그런 어떤 뉘앙스를 갖고 있어요. 대학에 간다고 하는 그런 필요 같은 거, 그런 거, 그따위 것들, 그거 있냐 이 말이죠. なんてあるのかしら. 있을까? 来年になったら 내년이 되면 大学に 대학에 진학을 하다란 말은 進学する죠. 進学する입니다. 여기에 なけりゃならない가 나왔습니다. 그죠? 아까 테마에서 나왔습니다. 그죠? なけりゃならない는 なければ를 줄여서 なけりゃ 이렇게 할 수도 있고 또는 더 줄여서요, なきゃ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뭐뭐뭐 하지 않으면 안 된다. 내년이 되어 대학에 진학을 해야 된다라고 하는 거 という예요. という 아까 이야기한 두 번째의 표현의 그런 용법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두 번째의 용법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대학에 가야 된다라고 하는 그런 거. 法律でもあるの 그런 어떤 법률에도 있는 거야. 내년이 돼 가지고 대학에 진학을 꼭 해야 된다고 하는 법률의 조항이라도 있는가? 来年私他のことやってみたいのよ. 내년에 나요, 공부 이외에 他のこと. 내년에 나는 공부 이외에 다른 것을 해보고 싶어. 이렇게 이야기하는 표현이죠. 그죠? 大学に行く必要なんてあるのかしら。来年になったら大学に進学しなきゃならないなんて法律でもあるの。来年は私他のことやってみたいのよ。 대학에 갈 필요 같은 거 그거 있어? 내년 되면 대학에 꼭 진학해야 된다고 하는 그런 법률이라도 있는가? 내년에 나 공부 이외에 다른 거 하고 싶은 거 많아. 다른 것을 하고 싶어.
이렇게 엄마 아버지한테 이야기를 했다는 얘기입니다. 夫も私も子供に物事を押し付けたりはせずに理性的な親であろうと努めてきた。 다시 한번요. 夫も私も子供に物事を押し付けたりはせずに理性的な親であろうと努めてきた。 여기에 う가 나왔습니다. 여기에 う가 나왔습니다. 何々何うとする 이런 표현이죠. 그죠? 하려고 한다라는 표현으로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의지를 이야기하는 우입니다. 뭐뭐뭐 하려고 노력을 해왔다. 뭐뭐뭐 하려고 노력을 해왔다. 뭐 하려고요? 理性的な理性的な親であろう。であろう는 である라고 하는 문말에 나오는 である체 있죠. 그죠? である의 의지 형태입니다. う가 붙어가지고요. 그러니까 이성적인 부모이려고, 이성적인 부모이려고 아주 힘써왔다는 얘기입니다. 내 남편, 아빠를 말합니다. 내 남편도, 나도, 엄마도, 子供に 우리 아이에게, 뭐 일본어에서는 이 子供란 말은 열일곱 살 된 딸한테도 子供라 그런다는 거죠. 내 아이에게 物事を押し付けたりはせずに 여기서요. ずに라는 표현이 나옵니다. 우리 옛날에도 한번 나왔습니다만 ずに라는 표현은 ないで라고 하는 표현이죠. 何々何ないで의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何々ないで의 의미를 갖고 있어요. 뭐뭐뭐 하지 않고 이 말이죠. 뭐뭐뭐 하지 않고 せ라는 말은 する입니다. する의 미연형이 せ가 있거든요. ずに 앞에는 せ가 나옵니다. する 동사는요. 이 は는 뭐냐? 이 は는 강조의 부조사입니다. 何々何にたりせずに 이 표현입니다. 何々何たりせずに 이 표현이에요. 뭐뭐뭐 하기도 하지 않고 이 말입니다. は는 강조의 의미니까 강조의 의미를 집어넣으면 된다. 우리 아이에게 여러 가지 일들을 갖다가 押し付ける 동사요. 이렇게 압력을 가하는 거죠. 억압하는 것을 말합니다. 이 付ける라는 말이 뒤에 붙으면 이 어세가 또 강하죠. 단어의 어세가 강합니다. 押し란 말이 뭡니까? 押し란 말이 뭡니까? 押す 동사죠. 누르다라는 얘기죠. 누른 거를 조금 세게 눌렀다는 얘기는 억압했다는 얘기입니다. 우리 아이에게 자기의 여러 가지 일을 갖다가 억압을 하기도 하지는 않았으며 理性的な親であろうと努めてきた. 이성적인 부모이려고 아주 힘써왔어요. 그런데 이러한 말을 하다니 의의가 없다는 얘기입니다. 冷静な論理的な態度で新しい考えにも十分理解を持って対処してきたつもりだった。 다시 한번요. 冷静な論理的な態度で新しい考えにも十分理解を持って対処してきたつもりだった。つもりだった란 말은 어떠어떠한 예정이었다 이 말이죠. 셈이었다 이 말이에요. 対処してきた 끼는 くる죠. てくる입니다. 보조적으로 쓰이는 말이죠. 대처해온 셈이었어요. 이렇게 대처를 했다는 얘기예요. 딸에 대해서 그렇습니다. 딸에 대해서 어떻게 해요? 冷静な 냉정하고 논리적인 태도로 新しい考えにも 새로운 어떤 생각에도 충분히 이해를 갖고 대처를 해온 셈이었어요. 그런데 웬 말? 이란 말이 나오다니 의의가 없다 이런 얘기입니다.
だがそれでもマギの言葉はショックだった。一家の中に浪人が出るなどとは考えたこともなかったからだ。 다시 한번요. だがそれでもマギの言葉はショックだった。一家の中に浪人が出るなどとは考えたこともなかったからだ。だが란 말은 그렇지만 이 말이죠. 그렇지만 それでも 그렇다 하더라도 그렇다 하더라도 그렇지만 그렇다 하더라도 마기노 고도바와 우리 딸아이 마기의 말은 우리 부부에게 쇼크적인 말이었다. ショックだった.一家の中に 우리 집안에서 一家の中 일가의 가운데에서 이 말은요. 우리 집안에서 浪人が出る浪人が出るなどとは 뭐뭐뭐라고는 考えたこともなかったからだ. 뭐뭐 때문이다 란 말이죠. 그죠? 考えたこともなかったこともなかったことがない란 말이죠. 뭐뭐뭐 한 일이 없다란 말입니다. 그래서 뭐가 들어가서 의세가 강하게 나타나네요. 생각한 적이 없었기 때문이다. 다시 돌아가서요. 우리 집안에 浪人이 나온다고 하는 거, 그런 등등의 그런 따위의 일이라고 하는 거는 꿈에도 생각한 적이 없었어요. 浪人이 뭡니까? 浪人. 여기서는 일단 이제 고등학교 삼 학년 학생이 내년에 대학을 안 간다 그러니까 학적이 없잖아요. 고등학교를 졸업하면 학적이 없습니다. 학적이 없는 그런 어떤 사람으로 전락이 돼버린다. 그래서 浪人이란 말이 나왔습니다. 이 浪人은요, 원래요, 이 사무라이가 자기가 모실 대장이 없는 사무라이를 갖다가 浪人이라고 그러거든요. 옛날에 그런 일본에 그런 그 시대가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사무라이는 사무라이인데 주인이 없는, 주인 무사가 대장이 없는 그런 사무라이를 말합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현대어로 번역을 하면 뭐 직장이 없는 사람, 職のない人 또는 籍のない人, 학교에 적이 없는 그런 사람을 말합니다. 우리나라 말로 번역하면 이 문장에서 마기는 나중에 이제 대학교에 들어갑니다만은 뭐 재수생이라 할까요? 직이 없는 사람, 浪人이 나왔다고 하는 그런 사실은 생각해 본 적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쇼크였다 이런. そのうちいささか腹が出てきた。私たち夫婦は懸命に働いて娘が十分大学に行けるだけのところまで育ててやったのではないか。 시간이 좀 흘렀어요. 그러는 사이에 우리 부부는요, いささか 화가 약간 났습니다. 腹が立つ입니다. 腹が立つ. 화가 나는 걸 말합니다. 하나의 관용구죠. 화가 나다. 조금 화가 났어요. 어, 보조적으로 くる가 나왔습니다. てくる입니다. 私たち夫婦は 저희들 부부는요, 懸命に働いて 열심히 돈을 벌기 위해서 일을 했고요. 働く죠. 娘が十分 우리 딸아이가 충분히 대학교에 行けるだけのところまで 뭐뭐뭐까지입니다. 뭐뭐뭐까지 育ててやる라고 하는 표현이 나옵니다. 育ててやる 키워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돈을 들여서 학비를 대서 키워주는 거예요. 사람을 키워주는 거 있잖아요. 育てる라고 하는 동사에다가 てやる라고 하는 보조적인 말이 붙어서요. 키워주는 겁니다. のではないか 한 것이 아니냐 이 말이죠. 뭐뭐뭐 할 때까지 키워준 게 아닌가. 十分 충분히 대학교에 行ける가 가능동사입니다. 대학교에 갈 수 있을 만큼 그 정도 부분까지 우리가 키워줬지 않았나 이 말입니다. 열심히 우리 부부가 열심히 돈을 벌기 위해서 일을 했고, 그래서 뭐 하동에 모자람도 없었는데 웬일이냐 이 말입니다. それなのに今になって当の娘がその特権は欲しくないなどと言い出したのだ。のだ가 나왔습니다. 그죠? 言い出した는 言い出す입니다. 말을 이렇게 내뱉는 걸 말합니다. 言う 플러스 出す잖아요. 言う 플러스 出す입니다. 말을 내뱉는 거예요. 뭐라고 말을 내뱉었습니까? 뭐뭐뭐뭐라고 말을 내뱉었습니다. 欲しくない가 뭡니까? 欲しくない. 갖고 싶지 않다는 거죠. 갖고 싶지 않다라고 하는 따위의 말을 갖다가 내뱉었던 거다. 내뱉었던 거다 이거죠. 다시 돌아가서요. それなのに 그런데도 불구하고 のに입니다. 접속조사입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지금 와가지고 今になって当の娘が 당사자인 그 우리 아이가 그 아이가 이 말입니다. 当の娘 지금 이야기하는 그 아이 우리 딸 이 딸이 その特権 그러한 특권을 갖다가 갖고 싶지 않다고 이런 말을 내뱉은 거다. 여기서 나오는 그 특권이라는 게 뭡니까? 예, 엄마 아버지가 돈 벌어서 대학교 보내주겠다라는 얘기죠. 그런 좋은 조건도 필요 없다고 하니 말이 되냐 이 말입니다. 後からよく考えてみると、私はどうやら自分の都合や娘に対する期待で頭がいっぱいだったのではないかと我ながら情けない気もする。 다시 한번요. 後からよく考えてみると、私はどうやら自分の都合や娘に対する期待で頭がいっぱいだったのではないかと我ながら情けない気もする。 마지막부터 볼까요? 여기서 문장을 잠깐 좀 끊을까요? 뭐뭐라고 또 ないかと의 ないか의 문장을 끊어서 이해하도록 하겠습니다. 또 我ながら情けない気もする 어떠어떠한 기분도 든다는 얘기입니다. 情けない는 한심하다는 얘기입니다. 我ながら 나 스스로 참 한심한 기분도 들었다는 얘기입니다. 다시 앞으로 갑니다. 後からよく考えてみると 뭐뭐뭐 해보니까 이 말이죠. 何々何てみると 해보니까 나중에 後からよく考えてみると 잘 생각을 해보니까 뭐뭐뭐뭐뭐뭐 라고 하는 여기서 내용을 괄호로 넣어서 생각을 하면 되겠습니다. 이렇게요. 나중에 잘 생각을 해보니까 뭐뭐라고 나 스스로 한심한 기분도 들었다는 얘기입니다. 괄호 안에 나오는 내용이 뭐냐? 어쩌면요. どうやら가 나오면요. 뒤에 뭔가 불확실한 의미를 나타내는 말이 나오죠. どうやら何々のではないか 어쩌면 뭐뭐 하지 않을까 이 말입니다. 저는요. 自分の都合 우리 딸아이의 여러 가지 사정 또 娘に対する期待で 뭐뭐로입니다. 딸에 대한 기대로 頭がいっぱいだった 머리에 꽉 차 있었던 것이 아닌가. 그러니까 우리 딸아이의 자기 자신의 어떤 사정이라든가 딸에 대한 기대로 머리에 꽉 차 있었던 것이 아닌가. 어쩌면 이렇게 생각을 해보면 我ながら情けない気もする 나 스스로도 한심한 생각도 듭니다. そうではなくて対等な立場の完全に独立した一人の成人した娘の正当な言い分を聞いているのだと思わなければならなかったのだ。 문장이 좀 길어졌네요. 그렇지 않고서 대등한 입장에 완전한 독립된 한 사람의 성인이 된 딸의 정당한 주장을 갖다가 言い分이란 말은 주장입니다. 뭐 변명이란 말도 되고요.
딸이 주장하는 거, 딸이 주장하는 내용이 뭡니까? 내년에 꼭 대학교 가야 돼 라고 하는 겁니다. 이 정당한 주장을 갖다가 듣고 있는 거라고 생각을 해야 되는 것이었다. 딸의 그 정당한 주장을 갖다가 듣고 있는 거라고 생각을 했어야 되는 것이었다. そうではなくて対等な立場の完全に独立した一人の成人した娘の正当な言い分を聞いているのだと思わなければならなかったのだ。 그렇지 않고요. 대등한 입장에 완전히 독립된 한 사람의 성인이 된 딸의 정당한 주장을 갖다가 듣고 있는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했었어야 되는 것이다 라는 뜻이 되겠죠. 事実、マギはじゅうななさいでもう立派な大人だったし、私たちが無理強いして大学に行かせるわけにはいかなかったのである。 다시요. 事実、マギはじゅうななさいでもう立派な大人だったし、시가 나왔습니다. 私たちが無理強いして、無理強いして가 나왔습니다. 그죠? 大学に行かせるわけにはいかなかったのである。わけにはいかなかった. 여기서 볼까요? わけにはいかなかった 부터 볼까요? わけにはいかなかった란 말은 わけにはいかない란 말이 있습니다. 요 말을 과거로 한 것이 이 대신에 かった가 들어갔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わけにはいかない란 말은요, 일본어의 문말 표현에 중요한 표현입니다. 우리나라 말로 해석하면 뭐뭐라고 한다고 할 수 없다. 뭐뭐라고 한다고 할 수 없다. 그러니까 예를 든다면 덥다고 해서 콜라를 많이 마실 수는 없는 일이다. 暑くてコーラをたくさん飲むわけにはいかない. 콜라를 많이 마실 수는 없는 일이다. 그렇잖아요. 行かせるわけにはいかない가 뭡니까? せる가 사역의 조동사죠. 가게 하게 할 수는 없다. のである는 우리가 많이 본 문장체의 표현이죠. 강조의 표현입니다. 대학교에 가게 하게 할 수는 없었다. 억지로 가게 하게 할 수 없었다는 얘기죠. 여기 無理強いして란 말은 無理強い라는 부사가 있어요. 그러니까 강제로 억지로 해서 대학에 가게 하게 할 수는 없었다는 얘기입니다. 사실은요, 우리 딸아이 마기는요, 나이가 열일곱 살입니다. 뭐 立派な大人だったし 뭐뭐뭐 하고 하며 접속조사 나왔습니다. 大人라는 단어가 뭐죠? 어른이죠. 이제 훌륭한 어른이 됐고요. 이 말입니다. 이제 훌륭한 어른이 됐고 열일곱 살이니까 그렇습니다. 私たち 우리 부부, 우리 부부가 억지로 해서 대학교에 가게 하기는 할 수 없는 노릇이었다는 얘기입니다. 억지로 해서 대학교에 가게 하게 할 수 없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そこで입니다. そこで自分から進んで浪人しようという娘の娘の希望通りにすることにした。 다시 한번요. そこで自分から進んで浪人しようという娘の希望通りにすることにした。ことにする 뭐뭐 하기로 하다란 말이 과거 형태로 하기로 했다라는 얘기입니다. 通りにする가 뭡니까? 通り 뭐뭐뭐뭐 하는 대로 하기로 했다는 얘기입니다. 희망대로요. 希望通りに希望通りに 하기로 했어요. 누구의 희망입니까? 딸의 희망대로 하기로 했습니다. そこで가 뭐죠? 그래서요. 自分から進んで 자기 스스로 자진해서 浪人しようという娘の希望 재수생을 다시 하려고 적이 없이 일 년을 보내려고 하는 딸의 희망대로 하기로 했습니다. 다시 볼까요? そこで自分から進んで浪人しようという娘の希望通りにすることにした. 그래서요, 자기 스스로 자진해서 적이 없는 일 년 동안의 생활을 하려고 하는 우리 딸의 희망대로 하기로 했습니다. 강제적으로 할 수가 없는 일이다. 나이도 열일곱 살 됐는데, 어른이 됐는데, 이런 내용입니다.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다음 시간에도요, 일본어 독해 제삼 장 なぜ大学へ行かなければならないの에 대한 이야기를 계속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나가시기 전에요, 저의 김원호TV 구독, 좋아요를 눌러주십시오. 앞으로 좋은 내용으로 보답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대단히 감사합니다.